이 베이비 샤워는 친정엄마가 주로 준비를 해주는데, 이게 사실 친정엄마가 얼마나 애살 있는 아지매인지를 대대적으로 뽐낼 수 있는 기회가 돼가지고 딸내미 베이비 샤워할 때 힘을 조금 빡세게 주는 예비 할매들도 많습니다. 미국에서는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임신을 축하하기 위한 두 가지 파티를 엽니다. 하나는 gender reveal이라고 해서 아기가 딸인지 아들인지 부모가 모르는 상태에서 많은 친지들을 불러놓고 아기의 성별을 공개하는 파티를 엽니다. 공개 방식이 부모의 취미나 관심사에 따라서 엄청 다양합니다. 야구를 좋아하는 집은 플라스틱 공에 파란색 분필가루나 핑크색 분필가루를 넣고 빠따로 공을 치면 공이 뽀사지면서 터지는 분필가루의 색깔로 아들인지 딸인지 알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케이크 속에 색소를 넣어서 케이크를 자르면은 딸인지 아들인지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 뭐 방법이야 수천 수만 가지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풍선 안에 그 풍선 안에 그 뭐라 부르지? 한국에서는 그 뭐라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에서는 이제 confetti라고 부르는데 그냥 종이 쪼가리라고 퉁칩시다. 그러면 아들의 경우에는 파란색 종이 쪼가리를 넣고 딸인 경우에는 빨간색이나 핑크색 종이 쪼가리를 풍선 안에 잡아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커플이 친지들 다 모여있는 자리에서 이따만한 풍선 있지 않습니까? 그 풍선을 딱 터트리면은 아들인지 딸인지 모든 사람들과 함께 알 수 있는 게 gender reveal 파티입니다. 아니 돌시야, 그러면은 애기 엄마 아빠가 병원에서 초음파로 성별을 먼저 알 텐데 어떻게 부모가 딸인지 아들인지 모를 수가 있냐? 연기를 잘해야 되냐? 이병헌이냐? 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하는 건지 예를 들어서 재밌게 한번 말아드리겠습니다. 미스터 존슨 씨는 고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차고와 연결된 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옵니다. 존슨 씨 눈앞에는 와이프 테일러 언니가 서 있습니다. 이 보통은 집에 들어올 때 와이프가 이렇게 눈앞에 서 있으면은 아, 저번 달에 같이 마트 가는 길에 조깅하고 있는 언니가 너무 추워 보여가지고 진짜 0.5초 고개를 살짝 돌렸는데 그것 때문에 그날 하루 종일 와이프에게 볶였던 거 오늘 남은 거 맞아 뽕나 생각이 든과 동시에 아, 저번 달에 와이프 몰래 산 골프채를 들킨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염통이 쫄깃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와이프가 아주 벅찬 표정에 눈에는 눈물이 고여서 또르르 눈물이 뺨을 타고 흐르기 직전입니다. 그리고는 테일러 언니가 한 손으로 입을 가리고 한 손으로는 두 줄이 그어져 있는 임신 테스트기를 보여줍니다. 미스터 존슨 씨는 골프채 안 걸렸다는 안도감에 1차 기쁘고 와이프 임신 소식을 듣고 2차로 기뻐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살짝 지나가지고 임신 19주차에 미스터 존슨 씨는 와이프 테일러 언니와 산부인과에 같이 가려고 오늘은 휴가를 냈습니다. 아침부터 와이프는 ultrasound, 그러니까 초음파로 아기를 볼 생각에 들뜬 마음으로 배를 요래요래 까고 거울을 이리저리 봅니다. 미스터 존슨 씨가 이빨 닦으러 이제 화장실에 들어왔는데 와이프가 "Hey babe, how does my belly look? 자기야, 내 배 어떤 것 같아?"
뭔가 불어난 것 같지 않아? 물어봅니다. 미스터 존슨 씨는 아마 그거 어젯밤에 네가 시원하게 뜯어 먹은 치킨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지만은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거는 입천장에 딱 붙여두고, 어우, 우리 애기 아주 크게 될 애기인가 봐. 19주차에 이렇게 우람하네 하면서 다정한 거짓말을 합니다. 둘은 차 안에서 손을 꼭 잡고 산부인과로 향합니다. 산부인과에 도착했고 차에서 내려서 같이 산부인과로 이렇게 걸어 들어갑니다. 대기실에 앉아 있는데 옆에 만삭인 아지매가 있고 임신 선배님 만삭 언니가 테일러 언니에게 어우, 입덧해요? 안 해요? 어우, 그럼 아들인가 본데요? 하면서 호구조사 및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간호사 언니가 테일러 이름을 부릅니다. 그리고 같이 초음파실로 들어갑니다. 초음파실에 들어가서 테일러 언니는 병원 특유의 그 불편한 침대에 등을 기대고 눕습니다. 초음파 기술자 언니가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테일러 언니가 아, 선생님, 저희 gender reveal 파티 할 건데 애기 성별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지 마시고 봉투에 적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미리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초음파 기술자 언니가 테일러 언니 배에 이렇게 젤을 바르고 초음파기로 이리저리 애기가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이렇게 한번 봅니다. 그리고 초음파 기술자 언니는 이게 애기가 야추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한 다음에 성별을 이렇게 봉투에 적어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초음파 사진 두 장을 프린트 해가지고 봉투랑 이렇게 프린트 해가지고 산모 테일러 언니에게 이렇게 건네줍니다. 그리고 테일러 언니는 gender reveal 파티를 준비할 여동생에게 봉투를 이렇게 건네줍니다. 그러면은 산모의 여동생이 이렇게 파티를 준비하게 되고 산모와 남편은 아기의 성별을 모르는 게 가능한 겁니다. 이 파티 준비는 주로 여동생이 있으면 여동생들이 파티 준비를 해주기도 하고 이 친정엄마가 도와주거나 가까운 친구가 도와주는데 그게 여유치 않으면은 남편이랑 집에 오는 길에 파티 용품점에 직접 갑니다. 거기 가가지고 얼마 돈을 내면은 풍선에 헬륨이나 그 바람을 넣어줍니다. 그 풍선에 바람을 넣어주는 언니한테 애기 성별 결과가 담긴 봉투 있지 않습니까? 그 봉투를 건네주면서 이 gender reveal 파티를 할 건데 그 애기 성별에 맞춰서 풍선에 종이 쪼가리를 넣어주세요 하면은 언니가 이렇게 이쁘게 준비를 해줍니다. 아니면은 파티용 케이크를 주문 제작하는데 미국은 이렇게 집집마다 오븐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웬만한 백인 아지매들은 빵이나 디저트를 집에서 만들 줄 압니다. 그래서 동네마다 부업으로 집에서 케이크를 주문 제작해서 파는 아지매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 케이크 만들어주는 언니들한테 봉투를 건네거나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준비된 풍선이나 케이크 같은 거를 파티 당일날 사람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터뜨리거나 케이크 이래 이래 자릅니다. 보통은 gender reveal 파티는 임신을 했다는 기쁜 소식을 친지들에게 전하고 수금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보다는 함께 축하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뭐 축하? 축하 같은 거는 순수한 인간적인 감정으로 접근하면 안 되지. 상품권을 받아내든 선물을 받아내든 분유값을 번다 뭐 그런 자본주의적인 개념으로 나가야지 예라이.
예, 맞습니다. 간혹 자본주의적인 개념이 확실한 커플들은 모금함이나 미국의 이 카카오뱅크인 이 Venmo 아이디를 적어놓거나 아마존의 그 희망 선물 리스트를 달아놓고 그 주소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게 Gender reveal 파티입니다. 자, 이제 베이비 샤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게 유서가 굉장히 깊습니다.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사람들이 모여서 축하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는 형식의 파티는 고대 이집트 문명이나 로마 문명부터 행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본주의적인 개념으로 수금을 해온 지가 꽤 오래됐다는 겁니다. 근데 일단 베이비 샤워 그 용어 자체가 좀 희한하지 않습니까? 베이비랑 샤워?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기를 샤워한다는 게 좀 희한한데 19세기에도 사람들이 이런 축하 파티를 했습니다. 곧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행위, 출산을 앞둔 산모를 축복과 선물로 샤워시킨다는 의미로 베이비 샤워라고 이렇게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실 여러 문화권에서 이런 비슷한 풍습이 있고 한국도 이런 비스무리한 풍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미국의 베이비 샤워는 어떠냐? 자, 이제 아기가 안전하게 자라가지고 산모 배가 달띠처럼 이렇게 만삭이 됩니다. 이번에는 이제 치킨 때문이 아니고 진짜 아기가 커가지고 만삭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출산 예정일 2개월이나 한 달 전에 베이비 샤워를 합니다. 이 베이비 샤워는 gender reveal 파티랑 다르게 주로 산모의 친구들, 주로 언니들만 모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자본주의적인 야심이 상당한 사람들이나 뭐 모든 사람이 함께 즐기고 싶은 사람들은 형님 언니들, 뭐 사돈의 사촌까지 전부 다 베이비 샤워에 초대하기도 합니다. 근데 베이비 샤워 때는 이게 공식 수급 날이기 때문에 데코레이션도 하늘색, 핑크색, 파스텔 톤으로 이쁘게 해놓고 얄궂은 컵케이크도 귀엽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대접을 합니다. 이 베이비 샤워는 친정엄마가 주로 준비를 해주는데 이게 사실 친정엄마가 얼마나 애살있는 아지매인지를 대대적으로 뽐낼 수 있는 기회가 돼가지고 딸내미 베이비 샤워할 때 힘을 조금 빡세게 주는 예비 할매들도 많습니다. 베이비 샤워는 그 목적이 아주 뚜렷합니다. 대놓고 수금을 하는 날이고 참석하는 사람들도 오늘은 세금을 내는 날이다 생각하고 옵니다. 보통 컵케이크 쪼가리나 디저트 몇 개 대접하고 기프트 카드라고 해가지고 그 상품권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주기도 하고 아니면은 아마존이나 타겟의 그 희망 선물 리스트를 이렇게 목록을 공유하면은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산모 가족을 이렇게 십시일반으로 도와줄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합니다. 아, 그러면은 아마존 타겟의 희망 선물 리스트가 어떤 거냐? 여러분들 이미 아마존은 아시지 않습니까? 이 타겟은 뭐냐면은 이 전국에 있는 전국구 마트입니다. 월마트는 잘 아실 건데 월마트는 이제 가구, 전자, 식료품, 조경까지 미국인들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과 안 필요한 모든 것도 모조리 파는 곳이고, 타겟은 가구, 의류, 화장품 같은 언니들이 즐겨 찾는 제품을 주력으로 파는 곳입니다. 미국 마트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렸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 아무튼 미국에서 아마존과 타겟은 이 언니들이 좋아하는 온라인 오프라인 마켓인데 여기에는 이제 wishlist 제도가 있어가지고 결혼 선물, 졸업 선물, 출산 선물 등등 각종 수급날에 현금 대신에 원하는 물건을 사람들이 대신 비용을 지불하면은 물건이 당사자 집으로 배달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뭐 필요에 따라서는 50만원짜리 유모차를 사주는 사람도 있겠고, 이 부담 없이 10,000원짜리 젖병을 사주는 사람도 있고, 이 산모 가족과의 이 평소 친밀도와 주머니 사정에 따라서 다양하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사실 선물이라는 게 보통 이렇게 선물 주는 사람 지가 갖고 싶은 거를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받는 사람 입장에서 아, 나는 황금색 반스가 좋은데 빨간색 반스를 받으면은 그냥 장롱에 처박아 놓고 안 쓰는 경우가 많은데, 내가 딱 필요한 황금 반스를 목록에다가 올려놓으면은 사람들이 돈만 내주고 물건은 내가 받으니까 상당히 실용적입니다. 사실 wishlist는 이거는 뭐 특별한 날뿐만 아니라 그 wishlist 링크만 있으면은 누구든 선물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많은 인플루언서, 그러니까 그 인플루언서 언니들이나 외로운 비즈니스에 종사하는 언니들이 이런 링크를 시청자들에게 공유해서 외로움을 달래는 시청자들이 그 고마움의 표시로 선물을 이렇게 주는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게 바로 희망 선물 리스트, wishlist 제도입니다. 다시 베이비 샤워로 돌아와서, 저는 이제 세차가 취미다 보니까 예전부터 이렇게 주변에 가까운 친구들이 베이비 샤워를 하면은 선물도 선물이지만은 세상에 태어날 아기와 산모 가족을 위해서 무료로 차를 깨끗하게 관리해 줍니다. 아기가 병원에서 태어나서 이제 엄마 아빠 깨끗한 차에 타면은 참 좋겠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차량 관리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자, 이 정도면은 gender reveal 파티나 베이비 샤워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맥락이 있으실 겁니다. 친구들하고 술자리에서 마 미국에는 뭐 gender reveal인가 뭐 리모델링인가 뭐 베이비 샤워인가 뭐 그게 있는데 그걸로 출산 선물을 받는다 카대 하면서 색다른 대화도 하실 수 있지 않나. 그리고 끝으로 한국에도 이런 베이비 샤워, gender reveal 파티 문화가 있는지, 있다면 어떤 선물들을 하는지, 내가 받아보니까 어떤 선물이 좋더라, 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상큼한 하루 되시고 어쩌겠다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